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온라인 가구 정확히 알고 구입하자 온라인 가구 닷컴의 가구 전문 큐레이터 김홍덕입니다. 자, 오늘 만들 유튜브 콘텐츠는요, 바로 이제 서랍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서랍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레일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궁금해들 하시죠. 흔히들 또 이제 서랍을 사용하시다가 안에 있는 물건들이 뒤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자, 이 레일을 어, 어떻게 뺄지를 몰라서, 즉 서랍을 어떻게 뺄 줄을 몰라서 그 뒤로 넘어간 어, 어떤 물건을 꺼내기가 힘들고, 또는 이제 사용하시다가 레일이 휘거나, 아, 또는 어, 탈착이 됐을 때 어, 어떻게 어, 구성이 되어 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뭐 망가진 상태로 어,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레일에 대해서 어, 제가 어, 설명을 드리는데요. 크게 보면 두 가지 레일이 있어요. 하나는 어, 바로 이제 스틸 레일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아, 볼 레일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흔히들 예전부터 가장 많이 사용했던 게 바로 스틸 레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서랍을 이게 빼시게 되면, 자, 이렇게 걸려서 어, 나오지 않지만 살짝 들어서, 들어서 꺼내시게 되면 서랍이 이렇게 쉽게 아, 탈부착이 되죠. 바로 어, 요 철제 레일이 달려 있고, 또 요 앞쪽에는 아, 도르래 같은 형태의 아, 요런 이제 그 레일이 또 이제 돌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열고 닫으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약간 이제 바퀴 같은 모양이죠. 자, 요런 뭐 스틸 레일 같은 경우는 넣고 빼기가 굉장히 간편합니다. 자, 넣으실 때는 요 안쪽에 있는 어, 레일의 이 동그란 부분을 자, 바로 이제 끼우시게 되면 그냥 바로 이제 들어가고 음, 뺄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형태의 아, 스틸 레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설명드릴 게 이제 볼 레일이에요. 볼 레일. 근데 볼 레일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들 어떻게 보면 어, 완전히 서랍을 빼기가 좀 어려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스틸 레일, 볼 레일을 완전하게 어, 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옆쪽에 이렇게 이제 보시게 되면 아, 뭔가가 톡하고 이제 나와 있는데, 자, 요거를 위아래로 쭉, 네, 제가 한번 빼볼게요. 자, 요게 이제 볼 레일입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레일하고는 좀 완전히 다르죠. 자, 여기에는 어떤 뭐 바퀴라든지 이런 게 이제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자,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느냐? 바로 저희가 이제 볼 레일이라고 하는 게 아까 보여드렸던 서랍에 붙어 있는 부분이, 자, 바로 이제 요러한, 요러한 형태. 요 안에 보시면은, 자, 요게 이제, 아, 볼이 들어가 있어요. 볼이. 자, 볼이 요렇게 이제, 네, 들어가 있죠. 자, 그래서 요 이제 볼레일이 어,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사용할 수 있는 어, 부분이라는 거. 자, 그런데 넣고 빼기가 아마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뭐 스틸레일은 뭐 아주 간단하게 어, 뭐 빼실 수가 있고, 볼레일 같은 경우는 좀 빼기가 어렵기 때문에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자, 여기 이제 자세하게 보시면요. 자, 요 부분이 있죠. 여기 이제 검정색, 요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부분, 어, 요 부분, 왼쪽과 오른쪽에 각각, 어, 하나씩 요렇게 달려 있어요. 각각 하나씩. 그래서 요 부분을, 어, 요 부분을, 어, 올리고 내리고 함에 따라서 이게 탈부착이 이제 된다는 거예요. 근데 둘 다 한쪽 방향으로, 어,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고 하나는 내리고 하나는 올려야지만이, 어, 이게 이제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이제 요 부분, 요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요 부분을, 아, 이렇게 올리고, 그다음에 한쪽은 내리고 해서, 어, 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간단합니다. 근데 이거를 모르셔갖고, 어, 굉장히 뭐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 자, 제가 다시 한번 넣어 볼게요. 자, 넣었죠. 자, 그래서, 어, 완전히 지금 이제 결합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밖으로, 어, 빠져나가지가 않는데, 자, 얘를 이제 빼실 때는, 자, 아까 말씀드린 제가 옆에서 이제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자, 보시게 되면, 자, 바로 이제 요 부분이요. 여기 보시면은 요, 어, 플라스틱이 튀어나와 있습니다. 자, 얘를, 어, 얘 같은 경우는, 네, 내리고, 어, 얘를 내렸죠. 그리고 한쪽에는 올린 거예요. 그래서, 어, 간단하게 이렇게 탈부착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자, 한쪽은 올리고 한쪽은 내리는 방식이고, 그 다음에 끼우실 때는 요 이제 안에 홈이 있습니다. 홈. 요 홈 부분에다가, 어, 그냥 이렇게 끼워만 주시게 되면, 자, 자, 잘못 끼웠죠, 지금. 네. 요 홈에다가 이렇게 끼우시게 되면, 자, 이렇게 바로, 어, 들어가죠. 그래서 결합이 된 상태. 지금 서랍이 이제 결합이 된 상태라는 거. 그래서, 어, 일반 뭐 스틸레일 같은 경우야, 뭐 굉장히 뭐 쉽게 이렇게 이제 빠지는 구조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볼레일 같은 경우는 뭐 빼실 때, 어, 어려움 없이, 어, 바로 요 옆에, 아, 나와 있는 요 이제 플라스틱 부분을 한쪽은 올리고 한쪽을 내리시는, 어, 내리시는 방법으로, 동시에 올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는 올리고 하나는 내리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 자, 요 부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레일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아, 오늘 탈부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